자, 그러면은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도 빨리 전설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. 자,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, 여러분들. 싫어도 눌러, 형들. 자, 그러면은 뭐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새벽에 뽑아야 잘 나와. 어, 그래 그래 율무야, 밥 맛있게 먹으래. 뿌잉뿌잉이라니 졸라 귀여운데? <laughs> 어, 졸기탱인데? 어, 야, 김 빠진다. 이 방 이거 구데기다. 구데기 방이다. 자, 이럴 때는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와서 용가리가 한 번은 나올 쯤 됐는데 한 번을 안 나오네요. 야, 이거는 뭐 아니 진짜 이게 불을 뿜을 때도 됐는데 불을 안 뿜네. 돌아버리겠네. 불을 한 번도 안 뿜어 형들. 한 방에 주려나? 와, 심각하다. 와, 그렇지. 그래, 오래 걸렸다. 생짜로 좀 줘라 진짜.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. 이건 줘야 돼 진짜 형들. 와, 이거는 진짜 안 주면은 이거 안 됩니다. 아우, 와, 와. 그래도 어우, 그래, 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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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 않다. 나와라. 어, 연타 이거는 주겠지. 이놈은 주겠지. 나와라! 와, 어렵다. 과금의 길은 어렵다 진짜로. 오, 세 번, 삼연타 삼연타 삼연타. 그래. 어, 삼연타 좋아. 이제 줄 때가 된다. 이제는 생짜 줄 때 됐다. 어, 이거 느낌이 달라. 아니야, 느낌이 달라. 아씨, 느낌 다르긴 개꼬가 달라. 이씨, 똑같구만. <laughs> 아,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, 씨발, 삼연타 나와가지고 난 뜬 줄 알았다. 분명히 하나는 주겠거니 생각했는데, 에휴, 진짜 기대한 내가 멍청하지 진짜. 나오겠냐? 두 번? 음, 두 번, 두 번. 와. 네, 이렇게 힘들면은 원래 형들 그거 알아요? 이렇게 힘들면은 그 합성에서 분명히 나옵니다. 합성에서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. 자, 시원하게 한번 눌러볼게요.
아유, 에휴, 지겨워. 자, 이 정도만 해놓고 나머지는 합성으로, 합성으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이런 것까지 다 보면은 우리 형들 열통 터질 거 아니야. 사십오 번. 얘가 확률이 얼마였지, 형들? 확률이 보급에서 희귀가 십칠 퍼센트. 십칠 퍼센트니까는 두 마리 정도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, 근데 뭐 이런 확률이 뭐 중요하겠냐? 열 마리 정도 나오겠지. 에, 맞잖아, 형들. 열 마리 정도 나오겠지. 열 마리? 어, 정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딱 열 마리 정확히. 어? 정확히 열 마리 나왔죠? 기가 막히다 진짜. 이러면은 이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나와야지 정확히. 어, 이러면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나와야죠. 아, 정확하다 확률 진짜. 미쳐버리겠다 진짜. 확률을 가지고 노네 그냥. <laughs> 확률을 가지고 놀아요. 자, 나이스. 마지막 희귀까지 나왔고. 자, 그러면은 얘가 여섯 마리네. 어차피 두 번. 음, 두 번 하면은 요거 나오거든요. 요거 나오니까는, 예. 오! 여기서 떠준다. 나이스. 어, 여기서 떠주네. 오! 야, 미쳤다! 십이 퍼센트인데. 어? 십이 퍼센트야, 십이 퍼센트. 와, 대박. 근데 없는 거 두 개네. 돌려야지 무조건. 좋았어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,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 자, 그 다음에 합성을 할게요. 그냥 어차피 여기서 하나 얻으니까는. 에이, 설마 또 여기서 또 주겠어? 아니, 맞잖아 형들. 에이, 또 주겠어? 뽀사지겠지. 에이, 뽀사지겠지. 설마. 어, 설마. 와, 진짜. 오! 아, 또 없는 거. 아, 나, 야, 씨, 미치겠네, 진짜. 자, 취소하고, 요거 획득할게요. 요거 획득해서 바라쿠 있는 거. 지금 보면은, 네 마리인데, 바라쿠, 캠벨, 이게 다 없는 건가, 내가 지금? 야, 다 없는 거네. 그래서, 바루쿠는 그냥 소환을 할게요. 예, 혹시 모르니까는 바루쿠는 그냥 소환을 하고 확정을 할게요.
자, 확정하고 그 다음에 캠벨, 정예 조각가, 가이트, 얘네들은 한 번씩 돌릴게. 어, 합성 보면은 자, 두 마리 있죠. 요루그, 아그나르. 자, 그리고 가이트. 가이트를 한번 돌릴게요. 이거를 안 보이는 상황에서 다시 섞어봐야, 아니면 이렇게 보이고 나서 섞으면은 모를까. 아니 맞잖아, 내 말이 틀려요? 나이스! 크루타 있는 거. 자, 됐어, 왔어. 어? 자, 어디 보자. 나도 한번 가능하네. 야, 비어드 가자. 자, 이러면은 아, 컬렉도 완료되고 영웅도 몇 마리야? 여덟 마리 됩니다. 여덟 마리. 한번 합성할 수 있다. 야, <laughs> 와, 한번 합성할 수 있다. 자, 원트 갑니다, 여러분들. 전설업, 전설업. 자, 쓰리, 투, 원. 제발! 깨지지 마라! 깨지지 마라! 깨지지 마라! 에레라! 에! 그렇지! 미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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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! 야! 돌았다! 원트! 몽키야 해냈다! 돌리긴 해야 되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네. 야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. 아, 감사합니다. 야, 만 사천팔백 들어가네요. 어, 만 사천팔백. 돌고 돌아 쩔었어. 돌립니다. 자, 돌고 돌아서 계속 진행시켜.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진행시키겠습니다. 야, 갑자기 텐션이 올라가는데? <laughs> 아니, 저기 형들 갑자기 텐션이 올라가. 이게 왜 그럴까? 잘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제발. 아, 잠깐만. 나슈라? 나슈라 내가 알기로는, 아씨, 돌아버리겠네. 와, 이만 구천팔백인데? 돌려야 되잖아 무조건. 어, 레오폴드라든지 아니면은 아그론이 나와야 돼. 이렇게 세 마리 중에서 나와야 되는데, 어, 샤칼도 상관은, 샤칼도 어차피 공용이니까 상관은 없는데, 내가 봤을 때는 레오폴드가 제일 좋거든요. 얘가 제일 좋아.
자, 한 번 더 돌릴게요. 뭐 이 정도는 뭐 돌려도 어차피 저는 쌉 이득이기 때문에. 자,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소환. 무조건 가운데입니다. 저는. 저는 무조건 중앙에 있어. 그리파! 아이 잠깐만! 아이씨! 아니 똑같은 게 나와? 칠십 몇만 원인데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저기 원거리로 갈까? 아마 마법사 중에선 헤일로가 일 티어고 궁수 중에서는 아스트리스가 아마 일 티어일 거예요. 그 다음에 기사, 이게 근접에서는 어, 레오폴드가 일 티어. 이 세 개가 아마 일 티어일걸? 이번에 한번 섞어줘야 된다고요? 여기에서 다시 소환한 다음에 확인 누르고 네 개에서 다시 섞기? 다시 한번 섞어주고 그 다음에 남자는 좌지. 아, 계속 진행이지. 미안해. 나 여기 찍을 거야. 나 여기 찍을 거야. 여기. 여기에 여기. 제발 좀 넣어주세요. 진짜 부탁입니다. 제발! 제발! 어! 일 티어 궁수. 아, 일 티어 궁수. 궁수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나는 어쩔 수가 없어. 그냥 일 티어 궁수로. 이거 봐봐 형들. 안 되잖아 이거. 솔직히 이거는 에바잖아 형들. 그쵸? 어쩔 수가 없다. 자, 갈아타겠습니다 여러분들. 궁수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쩔 수가 없네요 진짜. 운명인가 봅니다.